색깔이 진짜 색깔이
찍어.
과일로 만들어. 고기가 진짜.
자, 야, 용돈 줄 거야. 자, 빨리 와.
왜 붙잡는지 모르겠다 나.
자기 몇 살인지 만약에 딱 거짓말하면 바로 그냥 안 준다. 만약에 한 살이라도 올리거나 진짜 거짓말하면 바로 파토야, 진짜. 알겠지?
네.
진짜 다 두 번 다시 두 번 묻게 하면 안 돼, 정말.
저 만으로 50인데요?
끝. 이런 딱 끝. 자, 너 일로 와. 여기 딱 서요. 여기. 뒷모습 얼굴은 못생겼으니까 안 찍을 거야. 몇 살이야? 16살? 구라 아니야?
아니요, 16살.
진짜? 16살이면 얼마야?
4만 원. 그걸 계산하면
16 곱하기 2,500.
4만 원.
그러니까 내년부터 3,000원으로 오를 거야, 얘들아.
올해부터 올라와야 되는 거야.
그래, 올해부터 올라야지.
너 이 말하면 너도 끝날 수 있어. 뭔가 이렇게 반대적인 의견을 남기면 끝나. 알겠지? 조심해. 너 지금 경고 하나야 지금. 어?
4만 원.
맞아, 누나 계산해줘. 4만 원? 4만 원? 16살?
네.
똑바로 살아. 거짓말하지 말고. 자, 다음 살이야. 거짓말하면 파트야. 일로 와, 일로.
7살.
7살? 6살 아니야?
이제
무조건 의심하고 보는 거야?
하도 속이.
주고 2,500원 거슬려줘.
자, 2,500원 받아와. 아, 2,500원 우선 가져와. 그럼 이거 줄게. 자, 다음. 다음에 줄게. 어.
26살.
거짓말 아니야? 36 아니야? 36으로 보이는데?
진짜 안
그래, 그럼 30 곱하기 하면
아니야.
용돈 안 받았어.
구라쳤어.
와, 뭔 소리야?
26이면 얼마야? 얼마야, 26이면?
네, 여기 처음.
6만 원 맞아?
처음 봐요.
6만 원이 뭐야?
왜 이렇게 많아?
6만 5천 원인데?
6만 5천 원? 누나 계산 좀 해줘.
그때 형수랑 동수 줬어요.
26.
형민이가 받았어요?
난 하나도 모르겠어.
너희들은 재밌게도 못한다, 야. 그 돈.
6만 5천 원?
응, 6만 5천 원.
얘랑 짠 거 아니지?
뭐야?
어. 나 샘이 어둡다고 나 속이면 안 돼.
많이 어둡다 너.
나도 6만 5천 원이네.
자, 똑바로 살아. 아, 6만 5천 원? 자, 5천 원 가져와 빨리. 7만 원 줄 테니까 5천 원 가져와. 아니, 우선 가져와.
10초. 없으면 못 받는 거야.
야, 4,000원 안 되냐?
아, 이거 5,000원.
4,000원 안 되네.
아니, 저기로 저기 빨리 쏴준다 그래.
아, 이거 되네? 야, 잔돈이 없는데
톡으로 쏴준다 그래.
나도 그래야겠다.
아, 안 돼.
왜?
그러면 그냥 파토야. 여기서 그냥 현찰 안녕.
야, 시끄러. 잔돈
잘했어. 이렇게. 자, 그럼 너 먼저 일로 와. 아, 받았어. 봐봐. 어, 너 괜찮다. 어? 정직한데? 내년에 너 무조건 내가 올려줄 거야, 진짜. 얘 빨리 2,500원 줘. 얘 줘야 돼. 2,500원 빨리 준비해줘, 누가.
500원.
이거는 내가 진짜 철칙으로 가야 돼, 진짜로. 이거를 진짜, 진짜 두리뭉실하게 가면 안 돼.
언니도 있잖아.
내가 지금 이걸 몇 년째 하고 있는데.
24살입니다.
24살?
24살입니다.
24살 맞아.
나랑 비슷해 보이는데, 나이가?
대리에 대신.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어차피 너는 다 이만큼 잘리네. 일로, 일로, 일로 와. 24살이면 얼마야?
6만 원.
6만 원?
6만 원입니다.
나는 왜 없지?
감사합니다.
똑바로 살아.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26?
26입니다.
그럼 얼마야?
65,000원.
65,000원? 5,000원 준비해왔어? 그렇지. 이거야. 내가 원하는 게 이거야. 미리미리.
맞아.
4, 4, 5, 6, 7. 내년엔 더 오를 거야. 내년엔 그리고 1년당 3,000원으로 해줄 거야. 알겠지?
예. 소식이네.
자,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너 아까 줬잖아.
내년에 용돈 받을 생각
뭘 안 받아?
잔돈이 없어서 못 받았어요.
아, 그래? 얘 몇 살인데?
계산 딱 해가지고 갔어.
23살 얼마인데?
우리 애들 잔돈 좀 챙겨줘.
57,500원? 아, 그러면 6만 원 주면 되네? 그래, 이렇게 하라고 제발.
인생 똑바로 살고 있잖아.
4, 5, 6. 인생 더 똑바로 살아라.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얘기 이리 와.
수금하는 것 같다.
아까 얼마였지?
2,500원이 없어가지고 지금.
얘가 얼마지?
아이를
아니, 이제 줄 수 있어. 잔돈이 많아.
17,500원인가?
17,500원?
그런가?
지금은 네가 되게 하찮아 보이지만 너 이제 30살 먹고 그러면 삼촌이 돈 진짜 많이 줄 거야. 그땐 네가 30살 먹을 쯤에는 아마 1년당 10,000원이 될 수도 있어. 진짜.
30살까지 용돈 주게?
얘가 무직이면 줘야지.
무직이면.
어, 너도 내년에 직장 얻으면 너는 끝이야.
옷 사준다.
내 기준이 딱 그거야. 직장을 얻으면 끝. 근데 너희들이 직장을 못 얻으면 계속 줄게.
그 대신에 직장을 얻으면 옷을 한 번씩 해준다고 했잖아.
때문에 직장을
해주지. 남자는 꽃무늬 원피스. <laughs> 여자는 얼마랬지?
17,500원입니다. 삼촌.
벽수가 내가 삼촌이
줬나 이제?
아니, 삼촌 19살 대역 쓰면 안 돼요?
누구?
안
연진이 아는 사람.
대역 누구 오세요?
서진이 나가야지.
정진아 머리 풀어. 아니 서진아 머리 풀어.
서진이 나가.
네가 해 대신.
돈 안 모자라냐?
아니 돈 47,500원.
47,500원.
19살이에요.
어?
서진아 할머니.
없는데?
엄마
2,500원 가져와야 되는데.
야, 너
돈. 엄마, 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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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미,
잠깐만. 엄마 여기다 넣어.
여기도.
마미.
야야야야, 엄마 여기다 넣어.
5만 원 주고 내가 2,500원 받으면 되잖아.
엄마 사진 찍는 게 너
마미한테 돈을.
1,500원이 없네.
괴롭히지.
2,000원 준대.
저런 자세 좋아.
영상 찍어서 올리려고.
그러니까 재밌잖아.
SNS.
아니,
나 됐어요. 나는 다 털렸어요. <laughs> 내가 아까 돈 이만큼 뽑았는데.
돈 모자라지?
아니야, 남았잖아.
야, 언니가 내 돈 뺏었어.
그거 그러면 이제 선착순?
아니, 내가 써야지. 제정신이세요? 나 돈 얼마나 썼는데.
언니가 내 돈 뺏었어.
야, 나 1차에 내가 참치 내가 샀어, 임마.
엄청 그래.
기구하다 기구해.
너희들 밤맹스러워 해서 진짜.
아, 애들이 진짜 철이 없네.
삼촌 웹툰 퀴즈.
언니가 돈을 뺏었다.
자, 저기 1년에 2,500원씩 애들 지금 용돈을 주고 있고요. 거짓말하면 바로 커트고. 근데 다행히 그런 범죄자는 없었어요.
더
근데 내년부터는 제가 1년당 3,000원씩 올리겠습니다.
와.
자, 이상입니다. 안녕. 박수!